뽀뽀는 무슨 색일까 라는 그림책을 읽고 만드는 한장북아트입니다. 자, 이 북아트는 움직이는 북아트인데요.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실제로 앞에서 보면 이렇게 너의 마음을 보여줘, 너의 마음을 보여줘, 이렇게 움직이는 북아트인데요. 먼저 한쪽 손잡이가 되는 부분을 접어주시는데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으로 종이를 접어서 잘라줍니다. 또 종이는 절반을 접어서 준비해 주시면 손잡이 부분은 완성이 되고요. 자, 이 종이는 접어 주시는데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 종이가 조금 안 돼도 상관은 없는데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접어줍니다. 십 센티미터 되게 접으신 다음에 종이를 절반으로, 자, 이 상태에서 종이를 자르는데 이쪽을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긴 상태에서 잘라줍니다. 그림을 그리실 때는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이 아니라 뒤집어서 매끈한 부분 쪽으로 그림을 그리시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하트를 그릴 때 하트의 아래쪽과 위쪽이 서로 모양이 잘 만나야지 이렇게 벌어질 때 완성된 하트가 완성이 되는데요. 자, 한쪽은 하트의 반쪽을 똑바로 그리고 반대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덮었다고 생각하고 위아래 대칭이 되도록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종이를 덮으신 다음에 손잡이를 이 안에다가 붙여주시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손잡이를 이렇게 붙였을 때 이 붙은 상태에서 종이가 움직여야 되니까 이 부분에는 풀이 붙지 않도록 이 끝에 맞춰서 붙을 수 있도록 주의해서 붙여줍니다. 손잡이를 붙인 다음에 종이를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면서 모양이 만들어지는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안에 모양이 나오고 다시 안으로 숨었다가 나왔다가 숨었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북아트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모양을 만드신 후에 나중에 납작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내용은 안에 나오는 그 책 안에 나오는 대사인데요. 그 내용도 써주고 그 다음에 책 제목, 지은이, 출판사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줍니다.